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아이엠경매 로아입니다. 여러분들은 전세나 월세를 계약하고 주민센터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러 가시죠? 그런데 이것들을 왜 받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보통 그냥 뭐 하라고 들어서, 그냥 안전하다고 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오늘은 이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왜 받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말하는 대항력이 생기게 되는데요. 대항력을 취득하게 되면 계약 기간 동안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우선 변제권이 생기죠. 말 그대로 우선하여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를 동시에 하게 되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두 가지 생기는 거랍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1월 1일에 전세 계약을 하고 계약금 1억을 넣은 뒤 2월 1일에 이사하는 날 아침 이사하기 전에 잔금을 입금하죠. 점심쯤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러 가는데요. 여기서 만약 집주인이 전세 사기를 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오전 아침 일찍부터 여러분에게 잔금을 받고 대부업체를 찾아가서 이 시세가 10억 하는 아파트가 있으니까 이 아파트를 담보로 10억만 빌려주세요 라고 한다면 대부업체에서는 근저당 설정을 진행하고 10억을 빌려줘요. 근저당 설정은 오후에 설정이 들어가고요. 여러분은 점심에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하셨어도 익일 0시부터 법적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보증금은 대부업체의 1순위 10억 뒤인 2순위로 10억에 대한 우선 변제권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 아파트 주인은 15억짜리 집에서 여러분께 10억, 대부업체에게 10억, 총 20억을 챙겨서 해외로 도망을 가버리는 거죠. 이 아파트에 대한 경매가 진행이 돼도 여러분은 5억의 보증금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왜 꼭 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 부분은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